사람이 참 간사해. 어? 지 손에 없으면은 그게 좋아 보이고, 어? 지 손에 있다가 떨어져 나가면은 그게 다시 좋아 보이고, 탈, 탈조선 <laughs> 이러다가 어? 한국, 일본 왔거든? 이번에는 어, 씨발 조본. <laughs> 근데 이게 이 옆에 계속 눈앞에서 보이면은 그 사람의 장점이 안 보여. 뭔가 사물에 대한 혹은 현상에 대한 그런 장점들이 이게 잘 안 보여지거든. 이게 또 멀어져 봐야 돼요. 그래서 나는 그렇게 됐을 때 이 한국 여자의 좋았던 점들이 어, 그때서야 막 생각이 나. 어. 일본 여자와 사귀어 봐야만 알 수 있었던 이 한국 여자의 장점 이런 것도 있다고. 일단 난 재밌어. 어. 한국 여자는 재밌어. 음. 아, 방금 일, 일본 발음 같았다. 한국 여자. <laughs> 아, 이렇게 돼. 어, 일본, 일본 살면 또 이렇게 돼. 어쩔 수 없어. 어. 야, 누가 내, 내 말투 교포 같다더만. 어. 근데 내가, 내가 내 영상 봐도 교포 같더라. 어, 이게 대화, 한국 손님, 여자 손님이 올 거 아니야. 어. 되게 변칙적인 대화를 해. 어. 처음에는 되게 명랑하게, 음, 음, 글렌피딕 fifteen year 아리마스까? 아, 저 한국인이에요. 이러면 존나 깜짝 놀라거든. 막, 오메메메 하면서, 어. 근데 이 그 반응이 재밌달까? 어? 일본 여자는 많이 놀라도, 에, 해, 아, 비크리시다, 해, 여기서 끝나거든. 근데 한국 여자는 오메메메메? 진짜요? 대박이다 이러면서 지도 반가운 거야. 되게 관광객이 없는 장소거든. 그래서 그냥 우연찮게 여기 호텔 근처에 있는 바를 들렀는데 그, 근데 하필 그 바텐더가 한국인인 줄 상상도 못했겠지. 어? 생긴 것도 씨발 일본인처럼 생겨가지고 엄청 반가워하는 사람들이 있어. 어. 되게 신나하고, 그리고 막 지가 묻고 싶은 걸 나한테 다 물어. 어, 근데, 근데 있잖아요. 제가 아까 도톤보리 갔거든요. 도톤보리 갔는데 어, 되게 사람 많았는데 거기 무슨 가게예요? 아, 잠시만요. 이러면서 막 어, 바빠. 어, 바쁜데 뭔가 이 대화 속에 컨텐츠가 많다고 해야 되나? 어, 그래서 대화라는 이 한 결계 속에 갇혀서 계속 맴도는 느낌이란 말이야. 일본 사람이랑 대화를 하면은. 근데 얘는, 얘네들은 그 규칙을 어겨. 어, 그 규칙을 맘대로 어겨가지고 이리저리 대화가 튀어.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어, 아 맞다 있잖아요. 아 근데 있잖아요. 어? 근데 이게 아 재밌더라. 어, 이 통통 튀는 이 대화들이. 어, 감정 표현도 풍부해가지고, 어? 해 쓰고 이렇게 안 하고 놀라면은 그냥 까무러치게 놀라고, 어? 조, 좋으면 되게 까무러치게 좋아하고, 어. 그리고 또, 어, 이런 말을 하면은 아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은데, 어, 한국인들은 정의감이 있어. 음. 나쁜 쪽으로 가면 오지랖인데 기본적으로 한국인들은 노인을 공경하고 그리고 약자를 보호하려고 해. 어, 그런 경향이 일본인과 비교하면은 있어, 확실히. 그랬을 때 아무래도 주위에 곤란한 사람을 돕는다거나, 아 저건 도와야 돼, 저건 해야 돼, 약간 이런 신념을 한국 남자도 한국 여자도 가지고 있는데 일본 여자는 음, 좆도 그런 게 없다. 어, 좆도 그런 게 없어. 어.
남이사 뒤지든 말든 상관을 안 한다고. 아내 친구 중에서 패션 우울증 같은 애가 있었어. 걔가 두세 번 정도 자살쇼를 하거든. 살자, 살자 시도 쇼를 해. 물론 살자 시도하기 전에는 트위터에서, 어, 그때는 X가 아니라 트위터였지. 트위터에서 사요나라 하고 적고 이제 한, 하고, 근데 아, 실패했네? 에헤. 약간 이런 좀 정신 나간 병신 같은 년이 있는데, 갑자기 어느 날 자기한테 그 개인톡으로 엄청나게 장문의 그 사요나라 메시지가 담긴 그게 왔대. 난 그동안 힘들었고, 어? 아무도 날 알아주지 않았고 어쩌고저쩌고 그냥, 그냥 살자 그 자체였어. 살자 신호 그 자체였는데, 어 근데 전화를 해도 안 받는데 나한테 전화를 하는 거야, 아내가. 그때는 이제 여자친구였는데, 어, 어떡하긴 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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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본 발음으로 해야 되나? 어떻게 해 어떻게 해 어떻게 조지는 거지. 어? 그 여자, 그 아내 옆에 친구도 한 명 더 있었어. 친구 두 명이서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지. 그래서 그, 야, 저 경찰에 신고 안 하냐고. 그러니까 신고를 했는데 얘가 또 거짓말 주작이면 어떻게 해? 그럼 경찰관한테 민폐잖아. 그래서 내가 아, 그걸 민폐라 생각하는구나. 음, 그러면은 그 친구 그냥 뒤지게 냅두자. 어. 그 뒤지게 냅둬서 이제 네 꿈에 맨날 등장하는 거지. 아, 그때 네가 경찰에 신고 한 통만 넣어줬어도 네 친구는 살 수 있었는데, 아, 맨날 귀신이 나와서 어? 네 머릿속을 헤집겠네? 야, 너 그러고 싶지? 그러니까 그때서 이제 아내가 경찰에 신고해가지고 이제 출동해가지고 또 집이 난리 난 거지. 그쪽 집은. 어? 그쪽 엄마는 놀라는 거지. 엄마, 엄마 이게 무슨 일이에요? 아, 이거 신고받고 왔습니다. 어, 따님 어디시오? 어, 그냥 애 처자고 있고. 어, 근데 수면제를 좀 먹긴 먹었더라고. 어, 안 죽을 정도로. <laughs> 그런 긴박한 상황에도 음, 메이와쿠 민폐. 아, 민폐. 아, 민폐 안 끼쳐서 좋다, 좋아. 어, 참 좋아. 어. 이제 한국에서 그 옛날에 편의점 알바를 했는데, 웬 약간 재미교포 같은 남자랑 이제 딱 봐도 클럽녀, 딱 봐도 클럽녀가 이제 존나 둘이 옥신각신 하다가 그 재미교포가 이제 여자를 좀 힘으로 좀 끌고 가, 가고 있더라고. 그러면서 이건 나, 이거 나, 나 강남 사는 여자야, 이거 나 이러거든. 내가 보이는 시야가 있잖아. 이게 어딜 봐도 이 여자는 클럽녀. 아, 저거는 그냥 클럽의 어느 한 저 뭐 연장선이구나. 어, 밖에 나와도 저러는구나. 이래가지고 나는 그냥 오, <laughs> 재밌노 이러면서 보고 있는데, 그 같이 일하던, 같이 근무서던 여자애가 뛰쳐나가가지고, 어? 휴대폰 들고, 어? 그 타짜 김혜수 마냥, 어? 쏠 수 있어, 쏠 수 있어 이런 것처럼 신고할 수 있어, 신고할 수 있어 이러면서, 어? 어, 경찰에 막 신고하려고 하는 거야. 어? 나도 이제 어, 씨발, 나 뒤늦게 나갔지. 뒤늦게 나가지고 헤이, 영어 존나 못하는데 Hey, don't do that, don't do that, you bad boy, man. 근데 뭐 오해가 있었던 것 같아. 어, 오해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절대로 일본 여자가 안 할 것 같은 행동이었지. 어, 그렇게 뛰쳐나가가지고, 어? 일본 여자 같았어 봐. 어? 도시요, 도스르, 도시요, 도스르 실행은 안 하고, 어, 일본은 이제 공감 대국이야. 어, 공감만 조져. 어, 그냥 태어날 때부터 뒤질 때까지 그냥 평생 공감만 하다 뒤져. 어, 어, 도시오 도스르. 여튼 강해. 어, 한국 엄마들도 강해. 어, 물론 그게 너무 강해서 문제이긴 하지만 강해 정말. 아줌마들은 자기가 좀 손해본다 생각하면, 어? 씨발, 어? 상대 물불 안 가려. 상대가 남자든 누구든 간에 존나 싸워. 어. 그러면서 자기 권리를 지켜. 근데 일본 여자는 음, 나가리야. <laughs> 그냥 나가리야. 말도 못해. 내가 그 어떤 애랑 어떤 여자애랑 그 위스키 시음회를 갔거든. 한 부스가 있어. 어떤 어디 위스키인지 까먹었는데 한 부스가 있는데 거기는 이제 다 공짜로 준단 말이야. 어, 공짜로 준단 말이야. 왜냐면은 그 시음회에서 다 공짜로 마시고 대신에 정기적인 이 거래를 할 수 있도록. 그래서 거기서 놓인 보틀을 웬만하면 다 시음을 할 수가 있어. 근데 이제 우리가 딱 봐도 이 새끼들이 바 마스터는 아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지 좀 싸가지 없게 나온단 말이야. 어, 저기 이거는 어떤 게 맛볼 수 있죠? 이런 물으면은 에이, 이건 이건 막 이렇게 좀 싸가지 없는 거야. 어? 나는 끝까지 묻거든. 어? 아, 이거 그럼 좀 주실 수 있을까요? 이러면은 막 이러면서 줘. 근데 이 여자애는 그런 거 묻잖아. 어? 근데 반응 별로잖아. 그러면은 에? 하고 돌아와. 어. 그래서 아까 너 저거 마신 다음에 먹고 왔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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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까나? 음, 別にいいかな. 나약함은 귀여움으로 보일 수 있고 강한 것은 싸가지 없음으로 보일 수도 있지. 정도의 차이야. 이거, 이거 잘 조절해야 돼. 그리고 이제 솔직하고 자기 의사 표현이 잘 돼 있어. 근데 또 이거 알지? 누누이 말할게. 이거 조절 잘해야 돼. <laughs> 일본 여자랑 데이트를 하잖아. 그러면은 뭐든지 이요야 씨발. 어, 그냥 다 이요 이요 이요. 다이조부 다이조부. 어? 야, 스시 땡긴데 스시 좀 먹으러 갈까? 음, 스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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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조부. 음. 어, 진짜 괜찮지? 어? 나 지금 스시 먹고 싶은데 너 뭐 먹기 싫으면 딴 거 먹고 싶으면 그, 그 가자. 아, 음, 다이조부. 음. 처 먹고 나서 이제 표정 존나 썩어 있지. 어? 스시 별로였어? 아니, 딴 데 가지. 어? 이러면은 음, 다이조부. 음, 음. 이지랄 한 오십 살, 육십 살 때까지 하다 그때 가서 황혼 이혼 하잖아, 얘네들은. 내가 그래서 이게 그런 거에 상당히 좀 진절머리가 나 있어. 어차피 표정 보면은 띠꺼운지 아닌지 알 수가 있는데 굳이 내 앞에서 숨기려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어, 아내 친구 중에 한 명이 오키나와에서 외국인들이랑 룸쉐어하면서 지내, 지내면서 좀 외국인 패치가 된 친구가 있어. 걔가 이제 우리 집에 놀러 와가지고, 어, 우리 세 명이서 이제 피자 시켜 먹자 하고 있는데, 어, 나는 또 그림이 보이잖아. 어. 음, 이거 좋을지도? 음, 근데 난데모 다이조부. 어, 나 이, 이 지랄 할 거 뻔히 좀 알고 있었어. 그래서 그냥, 아이씨, 어차피 내가, 내가 시켜야겠지 하고 내가 이게 메뉴를 딱 고르고 있는데 그 여자애가 갑자기, 음? 피자 먹자는 말 한마디에 페페로니하고 바로 거수하더라고.
야, 닥치고 페페로니 하는 거야. 거기에 뭔가 뭉클해지는 그런 게 있었어. 와, 씨발, 드디어, 어? 드디어 양보하지 않고, 어? 본인이 먹고 싶은 걸 바로 스트레이트로 꽂는 여자가 드디어 내 눈앞에 나타났다 싶어가지고, 어, 페페로니 가자. 어, 우리 아내는 어, 페페로니 별론데, 어, 딴 거 먹자. 야, 닥쳐, 페페로니다. 어, 페페로니 먹었어. 어. 그런 거에 좀 쉽게 감동을 받더라고. 뭔가 의사표현이 정확한 사람한테. 또 이제 자기관리. 음, 한국 여자는 자기관리가 잘 돼 있어. 이렇게 말하면 또 뭐 되게 안 좋은 예들만 가지고 올 거 아니야. 이런 댓글을 쓰는 여러분들은 뭔가 아닌데, 걔 조뚱뚱한 메가, 아니, 기본적으로 양지에 있는 각각의 남녀를 보고 하는 말입니다. 저는. 네. 얘네들의 음지 그런 것도 잘 모르겠고, 나는 똑같은 양지에 있는 이 똑같은 레벨의 사람들을 보고 지금 말하는 겁니다. 확실히 일본 여자가 한국 여자보다 체중 관리는 잘해. 어. 왜냐면은 그렇게 먹성이 뛰어나지 않거든, 얘네들이. 어. 우리나라 여자들 봐. 어, 씨발 그 배달 음식 먹잖아. 근데 일본 여자들은 안 그래. 어. 뭔가 식욕 자체가 없어. 어. 나 호텔에서 일할 때도 애프터눈 티, 어, 여자들 다 애프터눈 티 먹는단 말이야. 어, 그 씨발 존나 비싼 거, 어, 주렁주렁 해가지고, 어, 그 들고 가기도 존나 힘들어. 어. 그거, 어, 야, 다 남겨. 어, 다 남겨. 사진만 찍고 다 남겨. 그 어떻게 다 내 입속으로 들어가는 거지. 근데 얘네들이 살은 안 찌고 말라, 마른 대신에 그 뭔가 그 이상의 플러스를 안 하려. 필라테스를 한다든지 요가를 한다든지 헬스를 다니는지 그 이상을 안 해. 그냥 마르면 오케이야. 어, 그냥 마르면 오케이. 근데 우리나라 여자들 가끔 보면 어, 데드리프트 존나 들고, 어, 어, 퇴근했는데 존나 헬스장 가고, 어, 아, 힙업, 힙업 잘 됐노, 아, 이러면서, 어, 자기 엉덩이 확인하고, 음? 물론 모두가 그런 건 아니지만, 어, 비율을 봤을 때, 아, 물론 당연히 이런 말 한다고 해서 일본 여자들 헬스장 안 가는 거 아니에요. 근데 정도의 차이라고, 숫자의 차이라고. 어. 아무래도 한국 여자들이, 아, 또 한국 여자라는 씨발. 아무래도 한국 여자들이, 음? 그 잘 돼 있어. 어? 메이크도, 어? 빡세게 하고, 어? 운동도 빡세게 하고, 어? 머리도 빡세게 하고. 근데 뭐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외모 지상주의라는 그런 괴물을 낳긴 했지. 어. 근데 또 이제 추억을 소중히 여겨. 음. 당연히 우리 가정에도 당연히 엄마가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여성이 있는 가족이었고, 한국, 일본 여자들을 봤을 때 이게 아무래도 한국 여자가 기억을 더 소중히 여겨. 일기장이라든지 감성 그윽한 거 한국 여자들 좋아하잖아. 근데 어, 실제로 그게 기록에 남아. 어, 그리고 우리 민족 자체가 이 기록의 민족 아니야. 조선시대부터 기록 존나 좋아하잖아. 어, 그래서 어, 뭔가 그, 그런 것들이 많이 남아. 어, 내가 태어났을 때 내 과거의 영상과 과거의 사진들이 많이 쓰면은 좋지. 어? 그런 거는 남자들은 관리를 잘 안 하잖아. 어, 여자들 몫이잖아. 어. 그러니까 한국 여자랑 사귈 때가 조금 더, 어, 그런 추억들이 많이 남아. 어, 무추억이라는 그 물건들이. 이 문화 차이라는 게 처음에는 잘 모르거든. 근데 살면서 오, 오 년, 육 년, 십 년 살면서 점점 나와. 어, 점점 느껴지면서 이제는 서로 양보를 안 하려고 한다고. 음? 나이가 들수록 어, 자기가 가지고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이 진리라고 생각하게 된다고. 옛날에는 어, 넌 그렇구나 이랬는데 어? 나중에 가면은 넌 틀렸어 병신아 이게 된다고. 여튼 문화 차이는 정말 무시 못한다. 자, 이게 딱 이 한국 여성들의 그런 좋은 점을 한번 다뤄봤는데, 어, 나도 이제 딱히 결혼을 목적으로 이게 온 게 아니라서 어, 어쩌다 보니 일본에서 살다 보니 이게 일본 여자, 당연히 일본이니까 일본 여자가 많겠지. 그럼 일본 여자와 사귀어서 결혼감이다 싶어서 결혼을 했을 뿐이어서 딱히 그런 특정 목적이 없었어. 그냥 일본 여자라서 결혼을 한 게 아니라 좋은 여자라서 결혼한 거고, 어, 만약에, 어, 가끔 이제 이런 생각을 해. 만약에 같은 나라 사람이었다면은 어땠을까? 어, 결혼 생활이. 어, 그래서 나는 이제 다음 생에 태어난다면은 나는 아마, 어, 다시 일본 여자랑 결혼하지 않을까. <laughs> 여튼 끝!